2011년식 아반떼 점검을 위해서 중위모터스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먼저 엔진 오일 양은 딱 좋은데 색깔은 막 교환을 해주면 좋을 정도.
양이, 네.
자, 하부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하부 상당히 깨끗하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타보면 아주 좋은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그 다음에 뒷좌석은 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운전석 스위치가 살짝 헐렁한데요. 대한민국 사람이면 아반떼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이 첫 출시 당시부터 현재까지 아주 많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이죠. 중고차 시장에서도 역시나 꾸준한 인기 있는 비결은 크게 모나지 않은 이런 무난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역시 화창한 날씨 속에 여러분들께 차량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아반떼MD 2011년식 럭셔리 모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차량의 사고 유무, 무사고 주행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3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 도어와 앞 휀다 등 이 3개의 단순 교환이 있지만 어떤 이 성능상에 크게 지장을 주는 큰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성능상에도 당연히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조금 많은 듯한 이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7만 킬로를 현재 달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 전반적인 상태로 봤을 때는 몇몇 약점도 눈에 띄긴 하지만 그 약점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정비소로 가고 있는 길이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타보면 아주 좋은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약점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약간 길이 조금 좋지 못한 노면을 갔을 때 밑에 하체 부싱 쪽에서 약간 덜그럭 하는 이런 소음이 있는데요. 어떤 부싱 교환 등을 통해서 깔끔하게 잡혀지는 만큼 돈이 들어서 그렇지 큰 이런 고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소모품 중에 하나일 뿐 부품 교환을 하고 나면 깔끔하게 잡힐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또 하나 운전석 이 윈도우 스위치, 조수석 그 다음에 뒷좌석은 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요 운전석 스위치가 살짝 헐렁한데요. 살짝 이렇게 누르게 되면 원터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내려가 버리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이건 스위치 교환을 통해서 이 역시 깔끔하게 상품화를 하는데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 밖에 자, 이 핸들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만큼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이 조금 바래기도 하고 조그만 이런 상처 같은 것들도 눈에 띄는데, 제가 일단 거슬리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핸들 역시 사진을 하나 띄워 드리겠습니다. 이 똑같은 아반떼 MD인데 이처럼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씌워서 출고를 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 입장에서는 뭐 10,000원, 15,000원짜리 핸들 커버를 씌워 놓으면 그게 더 싸게 치긴 하지만, 그래도 제 욕심이 조금 더 고퀄리티, 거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을 주고자 약 5만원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핸들을 예쁘게 이렇게 씌워서 상품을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모든 상품화가 마무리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핸들, 자, 가죽, 시공, 하체, 이 잡음, 이 부싱 교환, 요 세 가지는 일단 무조건 해 드릴 예정이고요. 잠시 후면 정비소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각종 소모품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필요시 교환을 할 부분이 있으면 같이 교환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만 다 이루어진다면 이 상품 역시 특 A급 상품으로 상품성이 상당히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단 가격 자체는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차를 구입을 하시는 소비자분들께는 조금이나마 장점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퉁이모터스로 가서 이 차량의 각종 점검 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식 아반떼 점검을 위해서 퉁이모터스로 도착을 했습니다. 자, 할 게 상당히 많은 차량인데요. 이 차는 좀 할 게 많습니다.
아, 예.
일단은 준비를 한번 다 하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좋아요.
예.
좋은데 일단 하체에 들어보면 알겠지만 하체 잡소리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두둑두둑 하는 소리가 좀 나니까 그거는 뭐 부싱 쪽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소모품 점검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윈도우 스위치, 그것도 지금 약간 헐렁해요.
시작할까요?
그 스위치 뭉치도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윈도우, 아, 메인 스위치.
나중에 한번 그 시동 걸고 창문 내려보면 압니다.
아, 예. 시작할까요?
네. 자, 먼저 엔진 오일.
양은 딱 좋은데 색깔은 막 교환을 해주면 좋을 정도.
양이, 예.
제가 볼 때는 엔진오일도 한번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엔진 오일은, 예, 아직 좀 더 타도 될 것 같습니다.
필터는 깨끗하네요. 아, 더 타도 될까요, 사장님?
예, 오일은 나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엔진 오일은 여러분들 조금 더 한참 타시다가 교환을 하시는 걸로 일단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 두 칸이네요.
예.
자, 브레이크 오일도 양호합니다. 자, 냉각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색깔은 좋아 보이는데요.
색깔이요. 자, 냉각수 상태는 어떨지. 운행 직후라서 상당히 뜨겁습니다.
상태 좋네요.
자, 보겠습니다. 오, 색깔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냉각수 색깔도 상당히 좋고요. 냉각수 쪽은 뭐 잊어버리고 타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파워오일 없는 타입이니까 일단은 그쪽은 패스하고 하부 한번 볼까요, 사장님?
예.
자, 아반떼 MD의 하부 소리가 나는 원인도 대충 들어보면 나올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앞 타이어. 앞 타이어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80% 이상, 80% 이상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휠도 상당히 깨끗하죠. 자, 뒷 타이어. 뒷 타이어는 대략 60, 70% 사이. 뒤에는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앞에보다는 나무휠이 조금 깁니다. 그런 점을 감안할 때 앞에 타이어가 다 됐을 때 그때 앞뒤로 같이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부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하부 상당히 깨끗하네요. 일단 녹이 전혀 없습니다. 자, 누유 부분하고 부싱 소리가 나는 부분 같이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두둑두둑 하는 이런 소리. 엔도는 한번 교환을 했네요. 여기 보이시는 이 부분이 지금 엔도인데 고무가 새 겁니다. 교환을 한번 하셨네요. 조인트도 깨끗하고. 노암일까요, 사장님? 아니면 후방 마운트 쪽일지.
이거는, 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확인 한번 해봐 주시고요. 사장님 한번 타보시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뒤에는 소리 안 납니다. 앞에만.
자, 하부는 9년 된 차 치고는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역시 울산 차량이기 때문에 부식과는 거리가 먼 아주 깨끗한 이 하부. 자, 차대 부식, 프레임 쪽 부식 전혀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죠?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쪽도 뒷범퍼 프레임 쪽에도 보시면 전혀 부식이 없습니다. 자, 바닥, 가장 중요한 바닥 CC 부분도 역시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합니다. 차가. 하체는 뭐 특 A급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전혀 아깝지가 않을 것 같아요.
누유도 없네요.
누유도 우선 발견되지 않습니다.
예.
엔진 오일 팬이고 미션 부분인데 누유 전혀 없네요, 사장님.
예. 아주 깨끗합니다.
네, 이쪽 조인트도 상태 괜찮고요. 자, 누유 한 방울, 그리고 부식 아예 없는 최상의 이 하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요철에서 나는 하부 잡음, 그리고 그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또 제가 할 게 있어요. 핸들이 조금 사용감이 있어 가지고 가죽으로 씌우는 작업까지 제가 이거 다 끝나고 나면 그건 따로 진행을 또 해야 되고, 사장님 일단 놓고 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우리 그 스파크 저거를 제가 타고 일단 가겠습니다.
예.
자, 중기모터 사장님께서 수리를 깔끔하게 잘 해주실 것으로 믿고 사무실로 일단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반떼MD 여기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고요. 자, 이 완전히 마무리된 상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에서 인사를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